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과 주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오는 은혜와 평강이 오늘도 가득 넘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대할 말씀은 마태복음 이십팔 장 구 절로 십 절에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갑자기 예수께서 여자들과 마주쳐서 평안하냐 하고 말씀하셨다. 여자들은 다가가서 그의 발을 붙잡고 그에게 절을 하였다. 그때 예수께서 그 여자들에게 말씀하셨다. 무서워하지 말아라. 가서 나의 형제들에게 갈릴리로 가라고 전하여라. 그러면 거기에서 그들이 나를 만날 것이다. 마태복음은 다른 사복음서와 달리 부활하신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삶에 대해서 집중하고 있습니다. 예수의 부활을 본 여인들에게 갈릴리에 가서 제자들에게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게 하셨으며, 제자들도 모든 민족과 열방으로 가서 부활하신 예수를 증거하도록, 그리고 그들을 제자 삼아 세례를 주도록 증인의 삶을 가르치게 하셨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증거되는 곳마다 모든 인류의 죄의 문제가 해결받으며 삶의 모든 문제들이 풀려지고 만왕의 왕 되신 그리스도가 통치하도록 하신 것입니다. 오늘도 그리스도의 증인의 삶을 사시기 바랍니다. 모든 사역의 방향은 복음 증거가 되어야 합니다. 예배를 드리는 것도 증인이 되기 위함이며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고 나누는 것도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기도하는 삶을 사는 것도 증인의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성도에게 주님께서 부와 명예와 생명을 주신 것도 복음을 증거하도록 주신 것입니다. 세상 속에 복음 증거가 삶의 이유와 목적이 되게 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증거하는 증인의 삶이 되어서 이 땅을 회복시키며 생명을 살리는 하나님의 계획에 쓰임받는 성도 되시기 바랍니다. 기도할까요? 좋으신 하나님, 부활신앙을 가진 성도의 입술이 복음을 증거하는 입술이 되게 하옵소서. 기도할 때 입술의 권세가 있게 하옵소서. 참된 삶의 의미와 소망을 복음 증거할 때 찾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오늘도 주의 보혈과 성령으로 충만한 하루 되시기 바랍니다. 화이팅!